하스스톤의 일러스트를 분석해보자. 사냥꾼 기본카드편. 첫 번째 카드는 신비한 사격입니다. 화살을 맞는 대상은 누더기 골렘입니다. 황금 카드는 화살의 경로가 보입니다. 다음 카드는 추적입니다. 오크 사냥꾼 혼자가 아니라 트롤 여사냥꾼이 같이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발자국과 늑대 울음소리가 표시됩니다. 다음 카드는 회갈색 늑대입니다. 뒤에 주인이 있고 던진 막대기를 쫓아가는 중입니다. 황금 카드는 늑대의 경로가 보이고 잔디가 날립니다. 다음 카드는 사냥꾼의 징표입니다. 오크의 엉덩골이 보입니다. 황금 카드는 원이 둘 더 생기고 화살표가 반짝입니다. 다음은 살상명령입니다. 눈이 덮여있는 곳에 블러드 엘프 사냥꾼이 용매 소환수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황금 카드는 눈보라가 칩니다. 다음은 야생의 벗입니다. 구름이 많이 껴있고 렉사르와 미샤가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바람이 붑니다. 다음은 첫 번째 동료 야수 레오크입니다. 와이번이고 원본과 좌우반전이 되어 카드에 쓰였습니다. 황금 카드는 포효가 보이고 머리가 휘날립니다. 다음은 두 번째 동료 야수 미샤입니다. 앞에 드워프의 머리를 후려갈기고 있고 피도 튀고 부러진 칼도 날아갑니다. 황금 카드는 발톱이 지나간 것이 보입니다. 다음 카드는 킁킁이입니다. 발을 세게 구른 건지 킁킁이가 무거운 건지 모르겠지만 땅이 갈라지고 파동이 생깁니다. 황금 카드는 바닥에 파편이 튑니다. 다음 카드는 사냥개 조련사입니다. 네 마리의 사냥개를 기르는 늑대인간 사냥꾼입니다. 황금 카드는 사냥개 조련사와 옆에 사냥개들에게 빨간색 목줄이 보입니다. 다음은 일제사격입니다. 트롤 사냥꾼의 활에 얼굴이 보이고 활 시위는 보이지 않습니다. 황금 카드는 화살만 움직입니다. 다음은 굶주린 대머리 수리입니다. 굶주린 건 모르겠고 화나 보입니다. 황금 카드는 바람이 붑니다. 사냥꾼의 마지막 기본 카드 툰드라 코뿔소입니다. 뒤에 새 한 마리가 날아가고 있고 안장은 있지만 누가 타고 있지는 않습니다. 황금 카드는 바닥 파편이 튑니다. 감사합니다.